네, 안녕하십니까? 조사론이라는 과목 배우면 배울수록 매력 있는 과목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하는 김진훈이라는 교수도 같이 하면 같이 할수록 매력이 느껴지시나요? 좀 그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유튜브를 이렇게 살펴봤더니요, 여자 구독자들이 없더라고요. 네, 그만큼 여자에게 인기 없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교수로 이렇게 결정을 지었습니다. 아무튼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공부들을 통해서 우리의 학문적인 수준을 좀 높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그러한 노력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늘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만 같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실험 설계에 대한 다양한 공부들을 했죠. 너무 흥미있고 다이나믹했습니다. 그죠? 실험 설계의 네 가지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얘기했고, 순수 실험 설계, 유사 실험 설계, 더불어서 원시 실험 설계까지 우리가 같이 배웠습니다. 이 내용 모르면 띠링띠링 앞으로 다시 넘어가서 우리가 공부해보는 그런 어떤 의지, 노력 이런 것들은 반드시 필요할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에는 벌써 그죠? 상당히 많은 시간 우리가 조사론을 공부하고 있죠. 몇 주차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만큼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조사론의 3분의 1은 이미 왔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교재로는 뭐 5장, 6장 뭐 이런 식으로 왔으니까요. 많이 됐고, 이번 시간에 배울 과목은 단일 사례 설계입니다. 단일 사례 설계는요, 교재에 따라서 앞부분에 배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뒷부분에 배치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갖고 있는 교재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일 사례 설계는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던 뭐예요? 유사 실험 설계의 시계열 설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차이점은 뭐냐면 일반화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사례에 적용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의 한 사람, 한 가족, 한 집단, 한 단체, 이렇게 하나의 집단에 적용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하나의 집단 한 사람에게 적용한다라는 의미는 이미 무엇을 내포하고 있냐면 단일 사례 설계는 외적 타당도가 낮다. 외적 타당도를 중요시하는 설계는 아니다 라는 거예요. 외적 타당도가 뭐라 그랬죠? 이젠 머릿속으로 바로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런 뜻이지 라고 나와야 돼요. 외적 타당도는 일반화하기 위한 거잖아요. 여기 단일 사례에서 얻어진 결과물을 일반화시키기 위한 것인데 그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단일사례 설계는 이 안에서의 변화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고 의미 있는 것이고 가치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화의 목적보다는 이 안에서의 변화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교수님, 그러면 외적 타당도는 그렇다 치고 내적 타당도는 어떻게 되나요? 그래요. 내적 타당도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되냐면 우리 시계열 설계 있었죠. 단순 시계열 설계가 어때요? 독립변수를 조작하기 전에 종속변수의 값을 일정 적어도 3회 이상 반복 측정을 해서 어때요? 이 사람의 수준을 결정하고 이후에도 마찬가지 프로그램 적용 이후에도 마찬가지 반복 측정을 통해서 내적 타당도를 높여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공부하겠지만 단순 시계열 설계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뭐냐면요, AB예요. AB. 뭐가 중요하다? 단순 시계열이 아니라 뭐예요? 단일, 막 헷갈려요. 앞에 것까지 같이 설명할 단일 사례. 단일 사례 설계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A와 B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회복지를 공부하다 보면요, 이 A와 B가 있는데 A와 B가 그냥 형식적인 우리가 임의의 어떠한 언어를 집어넣어서 뭐 이거는 이번에 홍길동이라고 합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약간 고유명사처럼 되어 있는 A와 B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법제론이나 정책론 배울 때도 나오는데 혹시 그 내용 뭔지 아실까요? 네, 정책론이나 법에 국민연금 계산식의 A값이 나오는데 이 그때 A값도 약간 고유명사의 의미를 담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번에 홍길동으로 할까요? 이번에는 뭐 철수라고 할까요? 이러한 개념이 아니라 딱 정해져 있다. 그 자체 A의 국민연금 계산식의 A는 의미가 있는 A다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 A는 뭐냐면 기초선을 얘기하고 이때의 B는 개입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단일 사례 설계에서는 A와 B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반복해서 설명합니다. 단일 사례 설계에서는 일반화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외적 타당도가 낮다라는 것. 그리고 반면에 어때요? 반복 측정을 통해서 내적 타당도를 높이고 있다. 사례가 하나라다. 단일 사례이기 때문에 사례가 하나라는 의미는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도 맞지만 하나의 집단, 하나의 가족, 이렇게 일반화가 아닌 하나의 집단 전체가 단일 사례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반복 측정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반복 측정을 보통 언제까지 하느냐라는 거죠. 기초선을 하면 시간의 간격을 두고 하면 어떤 상태가 이렇게 되는데 언제까지 하냐면 가장 좋은 거는 3회 이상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3회를 했는데 이거 아니죠? 3회를 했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추이야.
지금 아무것도 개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황은 동일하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동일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뀌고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여기에서 외부 효과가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개입을 해버리면 외부 효과를 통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 측정을 하는데 이렇게 뭔가 변화가 있을 때가 아니라 그 다음에 했더니 이때는 약간 유지가 되고 있죠. 평준화되고 있죠. 이렇게 평준화 돼 있으면 아, 기초선 단계를 끝나서 이제는 개입을 하는 거죠. 개입을 했을 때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하게 갈 수 있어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언제까지 반복 측정하는 것이 좋다? 상황이 안정적일 때까지 반복 측정을 하는 것이 외부 효과를 가장 우리가 배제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단점은 있어요. 이렇게 반복 측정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자기가 실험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반응성이, 자기가 반응을 해줘 버리겠죠. 그죠? 좋게든 나쁘게든 이러한 반응성이 작용해 버리면 인과관계가 떨어질 수가 있겠죠. 더불어서 이 단일사례 설계는 어떻게 우리가 결과를 증명을 하냐 하면 도식을 통해서, 이러한 그림을 통해서 그 결과를 우리가 입증하게 되는데, 그 방법은 우리가 나중에 한번 더 얘기하기로 하겠어요. 어떤 수준이라든지 경향이라든지, 경향, 우하향하고 있는 경향이죠. 그 다음에 파동. 미리 해버릴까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좋다 이렇게 개입을 했는데 개입이 좋다 나쁘다라는 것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뭔가 개입했는데 올라가고 있어. 그럼 좋은 거야. 이거는 뭐예요? 경향. 경향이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맞죠? 그 다음에 했더니 여기에서는 이렇게 되는데 경향은 똑같아, 옆으로. 그런데 여기 뭐가 달라지고 있어요? 수준이 달라지고 레벨이 달라지고 있죠. 레벨가 수준이 달라지고 있어요. 수준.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죠. 여기에서 했더니 이렇게 뭔가 이 중심을 추구하고 있긴 한데 너무 기폭이 커요. 그런데 했더니 수준 똑같아. 경향도 뭐 지그재그 똑같아. 그런데 뭐예요? 파동. 파동이 달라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를 통해서 이 개입이 효과적이었는지 아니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즉, 뭘 통해서 알 수 있다? 이러한 그 차트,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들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단일 사례 설계의 특징은 뭐냐 하면요, 바로바로 변경이 돼요. 단일 사례 설계는 일반화가 목적이 아니라 그 사례의 변화를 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개입을 했더니 변화가 없어. 그리고 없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합의가 됐어. 그럼 어떻게 돼요? A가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을 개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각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 변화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환류, 수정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 뭐예요? 단일 사례 설계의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제 설명을 해보죠. 그럼 단일 사례 설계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라는 거죠. 자, 단일 사례 설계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단일 사례 설계는 사례가 개인이 아니다라는 거, 사례 자체가 하나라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A와 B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단일 사례 설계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라는 거죠. AB 설계가 있어요. AB 설계. AB 설계는 어떤 거예요? 누군가가 의뢰가 들어왔어. 그러면 뭐예요? 기초선 단계. 프로그램. B가 개입이라 그랬죠. 개입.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누군가 의뢰 들어왔으면 기초선 단계를 시간의 텀을 갖고 조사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렇게 큰 기폭이 없이 안정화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하라 그랬어요? 그럼 개입한다 그랬죠? 개입을 하는 거예요. 프로그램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렇게 낮아졌어요. 우울증이 이만큼 높았었는데 뭐 어떤 B에 프로그램을 했더니 우울증이 낮아졌어요. 그러면 B가 상당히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이러한 설계가 뭐다? 단일 사례 설계의 AB 설계다라는 거죠. 이 AB 설계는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던 유사실험 설계의 뭐예요? 단순 시계열 설계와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죠? 장점은 뭐냐면 여러 유형과 문제에 우리가 다양하게 쓸 수 있, 그죠? 아주 다양하게 쓸 수 있겠죠. 누군가 의뢰 들어오면 네, 프로그램 하기 전에 상태를 체크를 하고 프로그램 한 다음에 그 변화를 체크하는, 우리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이고요. 단점은 뭐냐 하면 통제 집단이 없기 때문에 다른 외부의 변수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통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 통제 집단이 없으면 다 동일해요. 그래서 동일한 것이 반복되니까 그냥 통제 집단이 없으면 그래, 외부 효과에 의한 개입을 우리가 배제할 수는 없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통제 집단이 없기 때문에 외부 환경의 영향에 대한 것을 배제할 수는 없죠. 그런데 그러한 어떤 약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요? 여기에서 단일 사례, 그 기초선을 할 때 기초선이 A라 그러면 아까도 말했듯이 이러한 단계에서 바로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렇게 뭔가 좀 안정화돼 있는, 그러면 여기는 왜 이렇게 커지고 있냐면 외부 효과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갑자기 많이 받았거나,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차분해지고 외부 효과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됐다라고 했을 때 이제 뭐예요? 개입을 하면 그러한 외부 효과에 대한 얘기를 아주 조금이라도 상쇄시킬 수가 있겠구나. 이게 무슨 설계예요? 단일사례설계 AB 설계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AB 설계의 약점을 다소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ABA 설계예요. 자, 그럼 아까 이게 B의 영향력이 A에 의한 것인지 외부 효과에 의한 것인지 모호하다라고 했죠. AB 설계에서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갑자기 외부 효과가 발생했을 수도 있잖아요. 이 B 개입 단계에서만. 그러면 다시 A를 끊으면 B 프로그램을 끊으면 어떻게 되냐라는 거죠. 여기에서 갑자기 외부 효과가 발생했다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낮아진 것이 프로그램 효과라 그러면 프로그램을 하지 않았으면 다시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것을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ABA 설계는 AB 설계보다 어떻다? 내적 타당도가 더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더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설계에서 여러분들 단일사례 설계에서 외적 타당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일반화할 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AB보다 ABA는 내적 타당도, 당연히 내적 타당도를 높이기 위한 설계인 거예요. 일반화시킬 거 아니기 때문에 외적 타당도 나오면 그건 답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ABA 설계는 AB의 설계의 이러한 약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다시 뭐 한 거예요? 다시 기초선 단계로 다시 전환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변화가 유지되는지 아니면 다시 원상복구되는지 이러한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러한 그 반전의 기관을 주는 거죠. 반전. 반전. 똑같은 거지만 우리가 반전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것을 제2 기초선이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당연히 기초선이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점은 뭐냐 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개입 효과가, 이 개입에 대한 효과가 프로그램으로 인한 것인지 아닌지를 좀 더 확실하게 증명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AB 설계의 낮은 신뢰도를 우리가 다시 확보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인데, 단점은 뭐냐면 여기에서 앞으로는 계속 단점에서 뭐가 반복해서 얘기가 되냐면 윤리적인 문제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A. 우리 조사는 윤리적이라 해야 되는 비윤리적으로 연구를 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B를 했더니 우울증이 낮아졌다라는 것은 좋은 거잖아요. 일단은 좋잖아요. 근데 좋은 거라는 존재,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그 타당도를 다시 확인하기 위해서 이 좋은 것을 일부러 끊는다? 반전기간을 둔다? 다시 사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증상을 악화시키게 만들어 버리는 거잖아요. 그 자체가 뭐예요? 이 반전기간을 드는 그 자체가 뭐다? 비윤리적이다라는 문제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런 경우 있죠. 자, 개입을 했어요. 개입을 했는데 우울증이 낮아졌어요. 자, 그런데 반전기간은 어떻게 됐어? 자, 이렇게 돼버리면 이거 아무것도 설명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이제는 너무 다양한 변수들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게 뭐야? 반전기간을 뒀는데 개입이랑 똑같아. 그럼 뭐야? 여기에서 완전히 치료돼서 이렇게 됐을 수도 있죠. 반면에 여기에서 외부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낮아졌는데 외부 효과가 계속 지속돼서 외부 효과에 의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이렇게 이게 다시 반전이 돼줘야 얘가 원인이 돼서 이렇게 낮아졌다는 걸 증명하는데 반전이 되지 않아 버리면 참 모호하겠다. 그죠? ABA 설계 조금 더 시간을 투자했죠. 봐봐요. AB 설계에서 3주, 3주를 했다 그러면 총 6주면 될 건데 다시 A 기간을 더 버리니 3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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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주가 필요해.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더 모호함만 커져버리는 그러한 단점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발생할 수도. 일반적으로 그러진 않겠죠. 그래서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도 다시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 또 다시 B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A, B, A, B, A, B 설계를 하는 거죠. 기초선, 개입, 제2기초선, 개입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A, B, A도 완벽하지 않으니까 이걸 끊었더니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됐었다라고 쳐도 다시 하면 확실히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다시 B를 한 번 더 해보는 거죠. 프로그램 개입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아닌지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는 것이 A, B, A, B 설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전에 했던 것보다는 당연히 인과관계가 더 어떻게 되겠어요? 인과관계 파악이 더 용이해지겠죠? 인과관계 파악이 용이해진다? 다른 말로 그래요. 내적 타당도의 얘기라 그랬죠? 내적 타당도가 더 분명해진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나요? 네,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뭐예요? 인과관계를 더 증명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단점 여전히 뭐가 있다? ABA 설계에서 가졌던 뭐예요? 비윤리적인, 윤리적인 문제. 좋았는데 그것을 멈춘다? 제한한다라는 것이 윤리적으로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ABA 설계도 어떻게 해요? 개입을 시작했으면 그것을 중지하지 말아야 되는, 효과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중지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중지한다라는 것은 그 자체가 뭐예요? 윤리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ABA 설계하는데 아까 6주가 걸렸는데 ABA 설계는 와, 12주가 걸려요. 엄청난 시간과 그런 어떤 노력들이 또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단점으로 되겠죠. 자, 그런데 더불어서 이렇게 했는데 또 뭔가 변화가 없어. 그러면 더 애매해지고 모호해지는 그러한 결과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문제를 냅니다. 단일사례 설계는 항상 기초선을 먼저 실시한다. OX. O? 지금까지 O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보통은 BAB 설계도 있네요. 그죠? BAB 설계는 어떤 거예요? 누군가 왔을 때 BA. B는 개입이라 그랬어요. 고유라 그랬어. 고유명사. 개입. 기초선. 우선 개입하는 거예요. 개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개입을 멈추는 거야. 다음에 또 개입하고. 이게 뭐예요? BAB 설계다라는 거죠. 처음에 기초선의 기간을 설정하지 않고 바로 개입하는 거예요. 바로 개입한다라는 거죠. 자, 이 BAB 설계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언제 이러한 경우들이 많이 하냐면 응급적으로 정신적으로 막 혼란한 사람이 응급실에 갑자기 왔어요. 외상은 아닌데 그런 경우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개입부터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언제 그 차분히 앉아 있으세요? 아, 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겠어요? 아니잖아요. 우선 개입부터 하는. 그렇게 응급상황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어떻게? 개입부터 우선 하고 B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효과가 어느 정도 발생하면 기초선 단계를 확인을 하는 거죠. 보통 이러한 경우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충분히 그림 그려지죠? 그래서 장점은 뭐냐 하면 반복된 개입을 통해서 개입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 바로 개입 단계에 들어감으로써 조속한 개입에 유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바로 개입 들어갔으니까 바로 어떤 상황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조속한 개입이 유리하다라는 거죠. 단점은 단점은 뭐예요? 아까 마찬가지예요. B가 있는 다음에 A로 가는 경우는 단점은 다 그거예요. 얘가 효과가 너무 좋아서 이게 지속돼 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개입을 했기 때문에 효과가 이만큼 영향을 미친 건데 지속돼 버리면 얘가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기초선에는 뭔가 변화가 더 안 좋아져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얘가 너무 좋아서 효과가 그냥 지속돼 버렸어. 그러면 B의 개입이 좋았는지 나빴는지를 우리는 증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증명하면 그게 좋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이 안 된다라는 것이 단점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설계가 있냐면 칠판이 부족해요. 자, ABCD 설계야. 이건 뭐냐면 기초선을 하죠. 기초선을 한다. 기초선을 하는데 B 프로그램을 하는 거예요. 상담을 했어요. 상담을. 교육을 했어요. 교육을. 또 뭐 할까요? 그럼 음악 프로그램을 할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죄송해요. 제가 왜 강의를 멈췄냐 하면 저쪽에서 우리 아들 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그래서 진짜 우리 아들 우는 소리일까? 좀 들었어요. 자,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뭐냐면 기초선은 또 동일하게 기초선이에요. 그런데 BCD는 프로그램의 종류가 다른 거죠. 각기 다른 프로그램들을 적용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기초선은 이만큼이었는데 상담을 했더니 이러한 패턴과 경향과 수준을 보이고 있고, 교육을 했더니 이러한 패턴과 경향과 수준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것을 봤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으면 어느 게 가장 효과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까요? 예. 참 여기는 모호함이 있어요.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를 했는데 봐봐요. 얘를 했지만 얘를 했기 때문에 더 안정적으로 갔고 그게 유지될 수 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ABC 설계는 이월 효과라든지 순서 효과에 대한 영향력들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상담을 이 앞에 뒀기 때문에 상담이 마치 이렇게 가장 큰 효과를 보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문제가 심각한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 두 가지를 바꿔서 여기가 교육이 되고 여기가 상담이 됐어도 이러한 효과, 이러한 그래프를 보일 수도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순서가 바뀌어도. 그러니 단순히 이것만을 보고 교육이 가장 프로그램의 효과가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기는 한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더불어 이런 경우도 있죠. 이렇게 됐다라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자칫 잘못 해석하면 음악 프로그램이 가장 효과가 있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건 아니에요. 교육과 상담을 통해서 내면의 어떤 변화와 심리적 안정을 취했는데 음악이 들어오니 그게 확 반응을 한 것뿐이죠. 그 음악이 효과에 분명히 영향을 준 건 맞지만 이 음악이 이러한 뭐예요? 이월 효과가 없었다 그러면 음악이 이월 효과죠. 이 앞에서의 그런 어떤 심리적인 안정과 차분함들이 여기에 이월되면서 한꺼번에 효과가 쫙 나와버리는 거. 이건 이월 효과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순서를 바꾸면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 뭐예요? 순서 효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 B, A, A, B, C, D 설계는 기초선 하나에 서로 다른 프로그램들을 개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어떤 개입들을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바꾸다가 바꾸는데 마치 이렇게 음악이 들어왔어요. 근데 확 떨어졌어. 그러면 B도 필요가 없고 C도 필요가 없고 음악이 최고네 라고 그렇게 판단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아셨죠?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복수 기초선 설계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복수, 지금까지 옆으로 그렸는데 복수 기초선 설계는 뭐 이렇게 할까요? 얘 중에 하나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대상. 복수 기초선 설계는 몇 개의 기본 A, B 디자인을 구성해서 하나의 동일한 개입 방법이 두 가지 이상의 표적 행동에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따로 설명하지 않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대상과 문제와 상황, 이 세 가지를 봤을 때 문제와 상황은 같은데 대상이 다를 때 기초선을 한번 해보는 거고, 기초선과 개입을 해보는 거고, 대상과 문제는 같은데 상황이 다를 때 해보는 거고, 이게 아는 거야. 대상과 상황 같은데 문제가 다를 때 각각 해보는 그러한 방법을 뭐예요? 복수 기초선 설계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은 뭐냐면 우연한 사건에 의한 어떤 개입이라든지 영향들을 통제할 수 있다. 뭐 이 정도 설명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났네요. 생각보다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자, 단일사례설계. 단일사례 설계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할 것은 뭐다? A, B다. A는 뭐다? 기초선이고 B는 뭐다? 개입이다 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단일사례 설계에서 반드시 기초선이 먼저 실시돼야 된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BAB. 바로 개입부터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아까 뒷부분을 먼저 좀 설명해서 그런데 이 결과들을 우리는 뭘 보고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프를 보고 알 수가 있다라는 것. 그래프에 어떤 것을 보고 아느냐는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설명하겠지만 파장이라든지 수준이라든지 경향이라든지 이러한 것을 보고 결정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설명이 되어졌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단일사례 설계의 나머지 부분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